안녕하십니까, 굿샷김프로입니다. 자, 날이 굉장히 더운데요. 잘 지내고 계시죠? 예, 이제 서서히 날이 이제 더워지던 것이 이제 좀 시원해지는 듯한 느낌인데요. 이게 저희 집 같은 경우는 그 산에 있어서 산꼭대기는 아닙니다. <laughs> 바로 옆에 산이 있어서 굉장히 좀 그래도 저녁 때 시원한데요. 이 분당 지역이나 아파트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들은 그렇게 시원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 밤잠을 설치고 뭐 그런데 그나마 올림픽을 하니까 다행이긴 하죠. 올림픽을 보시면 되니까. 근데 이제 옛날에 우리 그 어렸을 때 보던, 뭐 어렸을 때까지 안 가더라도 한 10여 년 전만 해도 올림픽 하면 정말 막 볼거리도 많고 엄청 응원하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좀 그런 게 좀 많이 퇴색되지 않았나. 요즘에 이게 스마트폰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아무튼 몸 건강히 운동도 많이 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수분 섭취도 많이 하시고, 그다음에 옛날에 어른들이 그 염분을 많이 먹으라잖아요. 그 소금도 좀 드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요, 뭐를 할까 이렇게 생각을 좀 해봤더니, 요즘에 제가 밥을 먹을 때 저녁을 좀 저는 굉장히 좀 일찍 먹습니다. 한 5시 뭐 요쯤 먹는데, 그때쯤 되면은 초보분들이 몇 분 오세요. 특히 그 여자분 남자분 할 거 없이 초보분들이 계신데, 초보분들 중에 볼이 잘 안 맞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볼이 잘 안 맞는 게 뒷땅 탑볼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뒷땅 탑볼이 아니라 여기를 맞으면 그나마 그래도 좀 치는 사람이야. 이 생크는 그래도 좀 스윙을 할 수 있는 사람인데, 여기에 맞는 분들이 있어요. 여기에. 그래서 제가 저녁에 <laughs> 밥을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되는 이유가, 뭔가 아이언을 치면 뭔가 쫙쫙 소리가 나야 되는데 계속 이렇게 김 빠지는 소리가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치는 분들도 마찬가지 스트레스지만 저도 좀 스트레스인 이런 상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두 가지를 해볼 텐데요. 하나는 내가 실내 연습장이던 인도하던 연습을 했는데 계속 공이 오른쪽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럴 때 내가 생크냐 아니면은 토우에 맞는 거냐, 요런 거를 먼저 좀 판단을 하시고, 그거에 대해서 좀 연습할 수 있는 방법. 그 다음에 뭔가 제대로 맞긴 맞는 것 같은데 계속 오른쪽으로 출발을 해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할게요. 후비고 고고.
네, 그래서 이제 그 방금 얘기했던 볼이 너무 우측으로 간다든가 생크가 난다든가 아니면은 토우에 맞는다든가, 요 경우는요, 일반적으로 초보분들한테 굉장히 많이 나타나는 증상인데, 이 초보분들 중에서도 잘 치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제 특히 여자분들부터 시작해서 뭔가 내 몸이 좀 뻣뻣하고 운동신경이 없는 분들이 이런 현상이 많이 일어나면 골프를 하다 때려칩니다. 왜냐하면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래서 실제로는 그 프로들이 아무리 그 길을 잡아주려고 해도 그 길 자체가 이제 좀 어긋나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연습을 좀 하시면 되는데, 제가 요거 조일프라자라고 <laughs> 좀 저한테 이제 이런 걸 보내주는 인도와 연습장이 있는데, 요 티켓 원래 회원주라고 준 건데 제가 한번 요 연습 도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티켓이나 아니면 종이컵 있잖아요. 널찍한 네모난 종이컵을 활용하셔도 되는데, 어떻게 하시냐 이거죠. 어떻게 하시냐면 요렇게 아이언을 우리가 이렇게 딱 놨을 때 한 요 정도 충분히 아이언이 빠져나갈 수 있는 공간 정도로 이렇게 놓습니다. 이게 지금 아마 보이실 거예요. 한번 제가 확인해 볼게요. 보이네요. 예. 그래서 요렇게 아이언을 놓고요. 아이언을 놓고서 어드레스를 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 안 되는 분들의 특징이 잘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볼을 계속 치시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볼을 치면은 계속 안 맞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더 스트레스를 받아요. 공이 이쪽에 모여 있어야 되는데 계속 절로 가죠. 그래서 이렇게 놓으시고 충분히 빠져나올 수 있을 정도로 놓으시고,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원을 그리라 그러잖아요. 볼을 치려고 하지 마시고 원을 그리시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 놓으시고 일단은 볼을 치지 말고 이 원 요 사이로 우리가 클럽을 스윙을 해서 여기를 들어갈 수 있도록 연습을 하는 거죠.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 양쪽의 종이를 좀 넉넉하게 놓고요. 이 양쪽의 종이로 빠져나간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스윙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열 몇 번을 한번 해보고 아, 괜찮네 싶으면 그때 이제 볼을 하나 딱 꺼내 가지고 요 사이에다 놓는 거죠. 이렇게 딱 놓으시고 볼을 친다는 생각보다는 그냥 방금 전에 스윙을 했던 그 길을 따라간다고 생각하고 그냥 탑볼이 나든 뭐가 나든 상관없이, 오히려 탑볼 땅은 행복한 거예요. 이런 분들에 비하면. 이런 거를 겪어보지 못했던 분들은 그 아픔을 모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금세 좋아지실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그냥 볼을 친다고 생각하지 말고 요 양쪽에 있는 종이를 우리가 그 종이 사이로 들어간다. 내가 요걸 조금 하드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실제 종이컵 있죠? 종이컵 두 개를 세워놓고 요 사이로 공이 이렇게 지나가게 하시면 돼요. 네. 자, 그리고 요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는 공이 조금 이제 토우나 힐에 생크도 나지 않고 맞추긴 맞추는데 공이 일로 가는 분, 우측으로 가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요, 대부분 스윙을 하면서 클럽이 왼손이 앞서 나가서 클럽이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스윙이 이렇게 해서 딱 맞고 이렇게 싹 가야 되는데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이거는 뭐냐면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멀리 치려고 하다 보니까 자꾸 오른손으로 막 세게 쳐서 볼이 그분들 같은 경우는 왼쪽으로 잘 가요. 근데 여자분들이나 좀 몸이 유연하지 못한 그 어떤 그 남자 초보들은 이렇게 하다 보면 자꾸 왼쪽 요 겨드랑이가 벌어지면서 왼쪽으로 가서 클럽이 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되게 간단하게 고칠 수가 있는데요. 물론 시간은 좀 걸립니다만 되게 간단하게 고칠 수가 있어요. 자, 어떻게 하냐면 이것도 그 전에 했던 그 드릴 중에 하나인데, 어드레스를 딱 하면 적당하게 양쪽 겨드랑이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백스윙을 하고 볼을 치려고 이렇게 내려오는 순간에 이 왼쪽 겨드랑이를 여기서 이렇게 딱 쪼으세요. 딱 조여버려요. 이렇게 조이고 우리가 이 왼쪽 겨드랑이를 조인 상태에서 가만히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서부터는 오른손으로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보시는 거예요. 겨드랑이를 조이고 오른손으로. 근데 이게 제대로 붙잡고 그립을 이렇게 제대로 붙잡고 하면 효과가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그립과 그립 사이를 뭐 한 4, 5cm, 5cm 정도 이렇게 벌리시고, 이렇게 벌리시고 굳이 땅에다 안 놓으셔도 돼요. 그냥 허공에다 대고 연습을 하시는 거죠. 그립도 제대로 잡아야 됩니다. 이렇게 잡고 있던 그립을 띄었을 뿐이에요. 띄고 똑같이 내려올 때 겨드랑이를 조이시고 여기서부터는 내가 이 오른손으로 이렇게 문을 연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그러면 이 연습은 무슨 연습이 되냐면 내가 릴리스를 자동으로 이렇게 할 수 있게 연습을 도와줄 뿐더러 그 다음에 왼팔을 피는 연습도 되거든요. 그래서 잡고서 한 이렇게 겨드랑이 계속 조이고 있어야 돼요. 체중 이동도 확실하게 하시면서 겨드랑이를 확실히 조여주시고 이렇게 문 열듯이 이렇게 여는 거예요. 내리고 돌고 내리고 돌고 해서 피니쉬까지 이렇게 하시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굉장히 뻣뻣해져요. 이 스윙 자체가 손을 양손 그립 잡은 양손을 띄고 하면 어디가 일단 뻣뻣해지냐면 이쪽도 좀 뻣뻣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어깨도 내가 충분히 밀어주지 않으면 이게 돌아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해버리면 벌써 이렇게 왼팔이 뒤로 팔꿈치가 나가버리죠. 그래서 몸쪽에서 갖다 놓고 돌고 돌고 피니쉬까지 이렇게 그냥 해보면 이렇게.
이렇게요. 그 다음에 제가 반대쪽에서도 보여드리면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대략 요 동작을 한 10번 정도씩 해보세요. 10번 정도씩 하시고 그 다음에 손을 다시 딱 붙잡고 원래대로 붙잡고 방금 했던 그 약간 이질감 있는 그 기분을 유지한 채 그 기분으로 이렇게 스윙을 해보시면 오른쪽으로 갔던 볼이 가운데로 옵니다. 그러니까 요 연습은 금세 효과를 보지만 또 한두 번 하다 안 하면 효과가 확 없어져요. 그러니까 꾸준히 뭐 한 일주일이면 일주일 꾸준히 손을 떼고 연습하는 거, 뭐 예를 들어서 한 50번씩 빈스윙 별로 안 걸려요. 한 2, 3분이면 돼요. 그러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 네, 어떠셨어요? 되게 간단하지만 초보들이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 가르치는 프로도 스트레스를 받고 옆에서 구경하는 사람도 스트레스를 받는 그 틱틱거리는 소리, 그 소리를 없애서 야, 내가 진짜 골프에는 정말 체질이 아닌가 봐 막 이래서 자기가 포기하고 싶고, 그 다음에 야, 진짜 골프장 가고 싶은데 야, 나 그렇게 치면서 무슨 골프장 간다 그래 이렇게 주변에서 얘기하는 것을 좀 뭐랄까요, 방지할 수 있는. 그래서 뭔가 볼 하나하나를 제가 항상 얘기할 때는 연습을 재미없게 해라 라고 얘기하지만 이건 너무 재미가 없어요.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뭔가 하나가 맞더라도 아, 이 맛이야, 사이다야, 개운해, 이런 맛을 느낄 수 있는 그 볼을 치시려면 제가 방금 알려드렸던 그 티켓 2장 양쪽에 놓고 빈스윙 하는 거, 그리고 공도 좀 쳐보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립을 떼서 빈스윙 하는 거, 요것도 좀 해보시면 그런 것들이 금세 고쳐지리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꼭 한 번씩 해보시고요. 잘 안 되면 항상 얘기하지만 블로그 같은 데다 남겨주시고, 아, 나는 그래도 좀 더 자세하게 좀 해보고 싶다 그러면 제 메일 있잖아요. 플래시4549, 블로그 메일 플래시4549 네이버, 여기로 보내주시면 영상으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보고 아, 이거는 이래저래서 이게 잘 안 되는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테니까 꼭 한번 저에게 영상을 보내주셔도 됩니다. 제가 무료로 공짜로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이게 언제 올라가더라? 한 다음 주 8월 한 말쯤 올라가겠네요. 예. 아무튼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즐거운 하루 되시고 더위 먹지 마세요. 네.